전투식량. 전투 중인 군인이 섭취할 수 있도록 개발된 식량. 군대리아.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의 특식. 뽀글이 라면. 군인들의 야식을 책임지는 군인들만의 특별한 레시피로 조리. 크림우동. PX 냉동식품 판매율 부동의 1위.
영산고 부사관과 군스토랑 Best 메뉴 외에도 우리 부사관과에서는 부사관과 학생들과 여러분들을 위해 다양한 음식 메뉴들을 준비해두었습니다.
우리 부사관과로 오셔서 오늘 한 끼 식사를 함께 할까요?